할렐루야, 구세군 주일학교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오늘도 기다리고 기다리던 복습 퀴즈 정답자 추첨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우, 박수! <laughs> 오늘은 5명의 친구 뽑을 건데요. 우리 지난주 정답이 뭐였는지 혹시 친구들 다 기억하고 있나요? 정답은 2번 목마르지 않는 물이 정답이었습니다. 오늘 5명의 친구 뽑아주실 사관님, 깜짝 놀라지 마세요. 너무 아름다우신 사관님이세요. 김영희 사관님께서 뽑아주시겠습니다. 사관님.
안녕하세요, 친구들.
네, 5명의 친구 뽑아주시면 됩니다.
반가워요. 네. 평강영문의 허예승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두 번째 친구
마전영문의 백연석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한번 흔들고 갈까요? 네. <laughs> 세 번째 친구
그리고 관악영문의 천시백 친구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번째 친구 뽑도록 할게요.
네, 또 흔들고 강동영문의 주시온 친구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우리 한번 세게 흔들어서 이제 마지막 친구 뽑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자, 마지막 친구
짜잔! 누가 마지막이 될까요? 네, 영월영문의 김주성 친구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우와, 우리 친구들 너무 축하하고요. 다음 주도 기대하는 만큼 많이 많이 응모해주세요. 안녕.
안녕.